배용준 박수진 니큐 특혜, 의료진 판단으로 이루어진 것. 박수진 배용준 부부가 니큐 특혜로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소속사 측이 입장을 밝혔다. 삼십 일 배용준, 박수진의 소속사인 키이스트 측은 최근 불거진 니큐 특혜 논란에 대해 특별히 입장을 밝힐 것이 없다라고 밝혔다. 소속사 측은 당시 박수진 씨는 조산으로 출산하여 의료진의 조치에 따라 니큐, 신생아 중환자실에 입원을 했다라며 입원 후 상황은 의료진의 판단에 의해 이루어진 사항으로 특별히 입장을 밝힐 것이 없다라고 공식 입장을 전했다. 한편 배용준, 박수진 부부는 지난해 첫째 출산 당시 서울 삼성병원 신생아 중환자실 니큐를 이용했고 연예인 특혜가 있었다는 논란에 휩싸였다. 이에 박수진은 이십칠 일 인스타그램을 통해 부모님이 동행한 것은 사실이다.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한 것 깊이 반성한다라고 사과하면서도 인큐베이터 새치기 논란에 대해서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일축했다. 배용준 박수진 전체 기사 보기 한은정, 도시어부 멤버들과 가족 인증샷. 배우 한은정이 도시어부 멤버들과 훈훈 인증샷을 공개했다. 한은정은 삼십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오늘 도시어부 두 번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물결표 사인 본방사수 부탁드려요. 물결표 사인 오늘도 어이없는 일이 생깁니다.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한은정을 비롯해 도시어부의 세 남자 이덕화, 이경규, 마이크로닷의 모습이 담겨있다. 네 사람은 제주도 산방산을 배경으로 해맑게 웃으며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풍겨보는 이들에게도 훈훈함을 안겼다. 마이크로닷 역시 동일한 사진을 게재하며 제주도에서 낚시 후에 숙소로 돌아가는 길, 무지 큰 산 산방산을 보며 우리 가족 사진 찍어요. 라하며 사진 찍자고 보채고 다 같이 추억의 사진을 찰칵 이라는 글을 덧붙이며 애정을 드러냈다. 도시어부 한은정 전체 기사 보기 마이웨이 이은하, 쿠싱증후군으로 체중 급증. 가수 이은하가 희귀병 투병 사실을 고백해 안타까움을 안겼다. 삼십 일 방송된 티비조선 마이웨이에 출연한 이은하는 척추분리증과 쿠싱증후군으로 고통받고 있음을 알렸다. 그로 인해 세 개월 만에 십오 킬로그램 증가하는 몸의 변화도 겪었다. 이은하는 수술을 하면 몇 달을 쉬어야 할지 예측할 수 없었기에 할 수가 없었다. 당장 일이 들어오면 해야 했다라며 그러다 스테로이드 주사를 좀 많이 맞았는데 그 부작용 중 하나인 쿠싱증후군이 왔다라고 고백했다. 이어 이은하는 오랜 지병이다. 춤추는 사람들이 자세가 바르지 않고 공연 중 넘어지고 그런다.
그 후에 조치를 잘 못하고 공연 강행군을 하다 보니 이렇게 됐다라며 나이 먹는 것도 속상하고 몸도 망가지고 마음도 망가져서 속상하다라고 말하며 눈물을 보였다. 이은하는 열세 살에 노래 시작해서 평생 노래밖에 한 게 없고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셨는데 몸 하나 관리 못해서 이렇게 뚱뚱한 모습으로 비치는 게 죄송하다는 생각밖에 안 든다라고 고개를 숙여 안타까움을 안겼다. 이은하 쿠싱증후군 전체 기사 보기 이중생활 씨엘, 이엔이 일 해체 이야기의 눈물. 씨엘이 이엔이 일 해체에 대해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속마음을 드러냈다. 삼십 일 방송된 티비엔 그 녀석들의 이중생활에서 씨엘은 이엔이 일의 마지막 곡 안녕이 멤버 공민지에게 쓰는 편지였다고 밝혔다. 씨엘은 안녕의 가사를 십 분 안에 썼다. 팬분들도 그렇지만 민지한테 하고 싶었던 말이다 라며 민지가 행복했으면 좋겠고 이왕 혼자 하기로 한 거 멋지게 잘해라. 뭔가 보여줘 라는 생각에 쓴 편지였다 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씨엘은 이엔이 일 해체에 대해 안타깝게 그렇게 된 거 같다. 힘든 줄도